어머니는 말씀하셨지. 월급은 철두철미하게 쪼개 이 시대의 부자가 되라고.
성혁, 성혁, 빨리 와봐.
이런. 하던 거 까먹으면 안 되는데.
아, 잠시만. 아, 성혁, 빨리. 내가 어디까지 했더라?
키워드 하나로 해.
너 된다.
여러 개의 키워드를 원하는 순서대로. 바쁜 일상 키워드 하나로.
키워드 카테고리를 선택해주세요.
키워드 조합하기.
조합할 키워드를 설정해주세요.
부모님 용돈, 월세.
키워드 이름을 설정해주세요.
월급 쪼개기.
키워드를 선택해주세요.
월급 쪼개기.
얼마를 송금할까요?
20만 원.
키워드를 선택해주세요.
떡볶이 먹을래?
아, 진짜 왜 저래?
원하는 내용으로 자유롭게. 키워드 하나로.
키워드 카테고리를 선택해주세요.
송금.
내 계좌를 선택해주세요.
급여 하나.
어디로 돈을 보낼까요?
702-843-006100.
어떤 계좌로 보낼까요?
하나은행.
얼마를 보낼까요?
3만원.
키워드 이름을 작성해주세요.
떡볶이 먹을래?
키워드를 선택해주세요.
떡볶이 먹을래?
양재에 사는 26세 직장인 조민석 씨. 그는 새어나가는 돈의 행방이 궁금하다며 키워드 하나로 팀을 찾아왔다.
요즘 돈을 너무 많이 쓰는데 어디서 쓰는지 잘 모르겠어요. 글쎄요. 메가커피?
커피 없는 삶은 상상하기도 싫다는 민석 씨. 그에게 키워드 하나로 조회 기능을 소개해 보았다.
그럼 메가커피라고 하면 메가커피.
메가커피에 지분이 있다고 늘 주장하는 민석 씨.
근데 두 개밖에 없네요. 이게 아닌가? 바플러스인가?
바플러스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다는 민석 씨.
바플. 진짜 진짜, 진짜 많은데요?
표정을 보니 꽤 많이 가긴 했나 보다.
어떤 내용이든 쉽게 말해봐. 키워드 하나로.
키워드 카테고리를 선택해주세요.
조회.
내 계좌를 선택해주세요.
급여 하나.
어떤 내용을 조회할까요?
김경아.
키워드 이름을 설정해주세요.
성수차이나.
키워드를 선택해주세요.
성수차이나.
번호표 발급부터 서류 작성까지.
예금 110. 요즘은 이런 거 안 써. 키워드 하나로.
키워드 하나로.
키워드 카테고리를 선택해주세요.
모바일 번호표.
영업점을 선택해주세요.
하나은행 방배동 지점.
키워드의 이름을 설정해주세요.
방배동 번호표.
키워드를 선택해주세요.
이수역 번호표.
업무를 선택해주세요.
개인대출.
업무를 선택해주세요.
예금.
금액을 말씀해주세요.
5만 원.
금액을 말씀해주세요.
10만 원.
계좌를 말씀해주세요.
110-473-608241.
금액을 말씀해주세요.
5만 원.
영업점을 선택해주세요.
성수역.
안녕하세요. 터틀넥즈 팀원 김도희입니다. 저희 팀 친구들은 회식과 가무를 참 좋아합니다.
우린 점심시간에 밥도 같이 먹어요. 그래서 가끔은 우리 팀의 정산을 담당해주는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 팀의 정산을 담당해주는 친구가
언니 키워드 하나로 몰라?
있더라고요. 정산으로 가는 가장 쉬운 길. 키워드 하나로.
키워드 카테고리를 선택해주세요.
정산 회비.
내 계좌를 선택해주세요.
급여 하나.
정산 멤버를 설정해주세요.
김인선, 김도희, 조민석.
얼마를 요청할까요?
30,000원.
키워드 이름을 설정해주세요.
하나로 정산.
키워드를 선택해주세요.
하나로 정산.